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경훈 뮤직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아코디언 보통 오른손 선율이 어렵다고 하지만 왼손 연주도 너무 어렵다고들 많이 말씀들 하십니다. 그러면 오늘 그 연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제2열 기본 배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운데 C를 중심으로 완전 5도 위에가 G죠. 솔라시도레 D, 레미파솔라 A, 라시도레미 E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래로는 도시라솔 파, 파죠. 파미레도 C 완전 5도 아래죠. 시라솔 파미 완전 5도 아래 E 플랫, 미레도 시라 A 플랫. 요 오돌토돌한 부분이 A 플랫입니다. 그러면 오늘은 C 기본 2열에 있는 C 기본 버튼과 그 다음 메이저 버튼 3열에 있는 메이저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C에서 위로는 E 코드까지, 아래로는 A 플랫까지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C와 C 메이저 버튼 누르고 그 다음 G, D, A, E까지 상행하겠습니다. C, G. 자, C 누름과 동시에 G로 AB 동작. 자, G, 손가락이 G에 빨리 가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 G에서 D, 누름과 동시에 D. 그 다음 D, A, E. 내려오겠습니다. A, D, G, C. 중요한 점은 C를 누름과 동시에 다음 버튼에 손가락이 빨리 이동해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아래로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C에서 누름과 동시에 이 F에 손가락이 바로 이동해 있어야 되겠습니다. F에서 B 플랫 마찬가지입니다. B 플랫, E 플랫, E 플랫, 그 다음 아래로 A 플랫, 그 다음 상행하겠습니다. A 플랫 누름과 동시에 E 플랫, E 손가락이 위치해 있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상행에서 하행, 다시 C로 되돌아오는 걸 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다음 방법은 C major가 주요 3함이 C major, 그 다음 F major 코드, 그 다음 G major 코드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순서대로 C, F, G, C 이와 같은 방법을 해보겠습니다. C, F, F 누름과 동시에 G에 가 있어야 되겠죠. 손가락이. 그 다음 G, C. 다시 해보겠습니다. F, G, C, C, F, F 누름과 동시에 G에 가 있어야 되겠죠. 손가락이. 그 다음 G, C. 다시 해보겠습니다. F, G, C. G major 같으면 G major가 기본이고, 그 다음에 C major, 그 다음 위로 D major, 다시 G major가 되겠죠. G major, C major, 위로 D major. 자, G, C 누름과 동시에 D에 자, 손가락이 이동해 있어야 됩니다. D, G, G, C, D, G, D, C, D, G, G, C, D, G. D major, 그 다음에 주요 3함이 G major와 A major, 위로 A major, A major 코드가 되겠죠. 그러면 D major, G, A, D, D, G, A, D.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아래로는 F major가 있겠죠. F major면 F major 주요 3함은 F major 키에서는 B 플랫이 나오고 C가 나옵니다. F, B 플랫, C, F. 이와 같이 F, B 플랫, C, F, F, B 플랫, C, F. 다음은 C에서 G, C, D, C, A, C, E 위로 이게 도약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. C, G, C, D, C, A, C, E. 다시 해보겠습니다. C, G, C, D, C, A, C, E. 자, 이럴 때 한 번만에 이동하는 게 중요합니다. C major에서 아래로의 도약을 해보겠습니다. C, F, C, B 플랫, C, E 플랫, C, A 플랫. 다시 C, F, C, B 플랫, C, E 플랫, C, A 플랫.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연습하시면 베이스 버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